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염주연입니다. 저는 국화향연이 열리고 있는 남산공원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정말 국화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곳곳에 아름답게 펼쳐진 국화꽃은 물론이고요. 그윽한 국화 향기까지 더해져 보는 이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곳을 찾은 많은 관람객들의 표정 또한 굉장히 밝은데요. 아마 이곳에 오시면 행복한 기운을 가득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천십팔 화순 국화향연 축제가 지난 이십육 일 화순읍 남산공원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이번 국화향연은 오는 십일월 십일일까지 십칠 일간 열립니다. 김삿갓이 머문 국화동산으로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제는 이십육 일 화순 공설운동장 특설무대에서 펼쳐진 개막 축하 공연과 함께 화려하게 시작했습니다.
국화향연 개막을 선언합니다.
가을빛 속에서 진행된 이번 개막 축하쇼에는 이엑스아이디, 러블리즈, 김연자, 태진아 등 인기 가수들이 대거 출연해 지역민들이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해에는 오십만 명의 방문객이 다녀가면서 대성황을 이뤘던 화순 국화향연은 개막 첫 주말을 맞아 십일만 명이 다녀갔습니다. 국화향연을 위해서 가장 애써주신 군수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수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이곳은 관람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번 축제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을까요?
예, 올 봄부터 올 가을에 국화축제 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 칠백여 공직자와 칠만 국민들이 준비를 아주 많이 했습니다. 오 점 이 헥타의 이 면적에 오십이만 주의 어떤 국화를 이렇게 이 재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화순 국화축제에 오신 분들이 정말 구경 오시더라도 야, 힐링도 되고 정말 좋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만족해갖고 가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의 준비를 다 했습니다.
네, 말씀만 들어도 정말 규모에 입이 떡 벌어지는데요. 혹시 아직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축제 자랑 간략하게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저희들이 다양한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또 우리 화순 인근의 전남에서도 국화축제를 하고 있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축제는 우리하고 차별화를 두, 둔다면 거기는 인위적으로 국화를 이 재배를 한 게 아니라 분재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 전시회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국화 동산에 직접 식재를 해서 이 국화를 꽃을 피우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가고 또 흙하고 바로 마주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여러분들 보기에도 눈도 시원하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축제도 훌륭하지만 우리 화순에 오시면 더 만족해 가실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자연 그대로를 살린 축제가 이번 화순 국화향연이 아닌가 싶은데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이곳 축제장을 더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군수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옆에는 국화꽃처럼 화사한 옷을 입으신 관람객이 계시는데요. 오늘 이곳 현장 둘러보니까 좀 어떠셨나요?
어, 사람들은 우선 너무 많고요. 이제 처음 왔거든요. 근데 어, 한평 가려다가 이제 화순으로 오자기 해서 왔는데 어, 우선은 이제 코부터가 자극이 와서 너무 향기롭고요. 기분도 너무 상쾌하고 다른 안 오신 분들은 여기 한번 꼭 좀 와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laughs> 정말 기분도 매우 좋아 보이시는데요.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화순의 절경, 화순 적벽을 형상화해 놓은 곳인데요. 바로 뒤편에서는 아주 특별한 공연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니까요. 화순 축제장을 돌아보시면서 특별한 공연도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사진 찍는 모습 보니까 굉장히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오늘 이 국화 축제장 둘러보니까 어떠셨어요?
예, 저희가 이제 동네 엄마들끼리 한 달에 한 번씩 모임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 앞주에 올라고 했는데 아, 꽃이 안 피어가지고 이 주에 이제 오게 됐는데 굉장히 좋고요. 이제 저 오다가 또 화순 다슬기 수제비 거기서 먹고 왔거든요. 먹고 이제 든든히 먹고 왔는데도 한 바퀴 도니까 <laughs> 이제 배가 고파서 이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친구들하고 음, 돌아보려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예.
자신이 찍은 사진으로 포토 엽서를 만들어 넣으면 일 년 뒤 받아볼 수 있도록 국화 우체통을 제작해 가을의 낭만을 만끽할 수 있도록 했고, 분재 전시관도 다양한 국화꽃으로 장식돼 관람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축제 준비를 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실 텐데요. 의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해와 올해 국화향연 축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해와 올해와 달라진 점은 화순 군민회관을 시네마 작은 영화관으로 바꿔서 이 남녀노소 누구나가 함께 할 수 있는 국화 향연장으로 바꾼 것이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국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에, 국화 향연이 다른 지방하고 달린 국화축제가 되는 것은 에, 기술회사 직원들과 함께 일 년 동안 국화 농사를 지어서 이 조형물이라든가 모든 것을 국민과 함께 이 축제를 준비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예산을 들이지 않고도 국화 향연장이 많은 관광객이 찾아올 수 있게끔 국민과 자원봉사자, 또 구충곤 군수님을 비롯한 칠백 공직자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 국화 향연이 날로 발전하는 그런 이 화순 국화 향연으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화순 국화향연 축제는요, 지난 이십육 일 화순군 남산공원 일원에서 개막했습니다. 김삿갓이 몸은 국화 동산으로라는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축제는요, 오는 십일월 십일일까지 십칠 일간 이곳에서 펼쳐집니다. 다채롭고 풍성하게 펼쳐지는 이번 축제에 지역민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